갈라디아서가 쓰인 배경에는 당시 거짓 교사들이 전한 다른 복음을 갈라디아 교인들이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거짓 교사들이 전한 다른 복음은 이렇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부족하다. 우리가 지키는 율법도 따라야 한다. 이렇듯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 율법을 따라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는 이들이 율법을 강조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행위는 이방 민족들과 구별하기 위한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과는 같이 밥도 앉아서 먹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거룩하지 않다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 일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대목이 갈라디아서에 있는 한 이야기인데요. 게바, 즉 베드로가 안디옥에서 이방인들과 밥을 먹을 때입니다. 베드로가 안디옥에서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과 밥을 먹다가 할례를 받아야 한다, 율법을 따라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이 오자 눈치가 보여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 자리를 뜹니다. 그 이 일을 보고 바울이 화가 났죠. 왜냐하면 이제 베드로가 이제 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는 이 첨예한 대립이 있는 주제에 대해서 약간 확신이 없는 태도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구원은 의롭다 함은 오직 믿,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말미암는 것이다라는 것을 이제 신학적으로 잘 정립해 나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 복음에서 힘을 빼버리는 행위를 한 것이죠. 즉 그리스도의 복음에 확신이 없는 행위를 한 것입니다. 거기다 바울보다 한참 위에 있는 선배라고 할 수 있는 바나바, 또 이제 베드로가 그렇게 하고 이거를 같이 있던 유대인들도 약간 의심을 가지고 행하니까 바나바도 약간 여기에 대해서 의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 베드로와 베드, 바나바가 확신을 갖지 못하는 행동을 하자 바, 바울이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사, 그리스도의 복음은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율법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고 또 약속된 메시아께서 오시기 전까지 바른 길로 인도하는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율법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다고 이스라엘이 그 율법대로 다 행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서로 사랑하고 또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었나요? 아니죠. 이스라엘은 회복과 징계를 반복적으로 경험했듯 율법이 주어졌던 이스라엘은 죄의 저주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이 율법들을 다 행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그 누구도 율법으로부터 의로, 율법으로는 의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율법은 모든 사람을 죄 아래 있음을 알려줄 뿐 자유롭게 하지는 못합니다. 우리 힘만으로는 율법에서 결코 자유로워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성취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성취하신 분이 계십니다. 심지어 우리 대신 성취하셔서 우리가 성취할 수 없었던 율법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예수님입니다. 믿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또 얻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율법을 전부 성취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제 모든 이제는 율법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율법을 성취하신 예수님께서 그분의 영을 우리 가운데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영으로 말미암아 선한 일을 행할 수 있게 하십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따라 사는 사람을 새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안에 일어나는 변화, 즉 의로워짐은 율법으로가 아닌 믿음만으로 가능해집니다. 나를 죄에서 해방시키시고 그분의 영을 주셔서 진정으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새 사람 되게 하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이 말은 이제 율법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고 완전케 하려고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영, 성령님을 받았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영인 성령님을 따라 살면 예수님께서 모든 성, 모두 성취하신 율법을 우리도 행할 수 있는데 그때야 우리는 진정으로 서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분을 믿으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화평케 하는 분이시고 또 이방 땅끝까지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단기 선교팀도 저 오지 외부인들의 발길이 잘 닿지 않는 네팔 땅끝, 땅까지 복음을 전하러 간 것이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면 화평, 진정한 샬롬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었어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과 멀어졌었냐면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갈 정도로 멀어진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 떠나서 뭐가 되었냐면요, 육신이 됩니다. 육체. 그런데 이 육체와 영은 병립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날 정도로 타락한 인류가 어떤 상태가 되었냐면 창세기 육 장 삼 절 뒤에 나오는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의 영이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인류는 육신이 되고 죄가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이 죄 때문에 생긴 것이 율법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 상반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해진 것은 율법입니다. 이 말은 율법이 우리에게 계속 있는 한 우리는 의로워졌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얽매여 있다는 것 자체가 아직 죄 가운데 있다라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언제까지냐면요, 십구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약속하신 자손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시며 율법을 성취하셨고 우리의 죄로 인한 형벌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율법에서 자유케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분의 영을 다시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주 안에 한 가족이 된 우리는 모두 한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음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신앙생활이 저절로 거룩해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아직 죄에 물들어 있는 부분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오셨다고 육체, 즉 옛 습성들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 안에 육체의 습관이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 성령님께서 오셔서 둘이 적대 관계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받았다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니라 의지를 가지고 성령님을 따라 행하여 육체의 욕심을 따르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의지를 가지고 노력해야 한다는 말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내가 뭘 열심히 해서, 내가 뭘 잘해서 거룩한 일에 힘쓰라는 말이 아닙니다. 성령님을 따라 하라는 것입니다. 의지를 가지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 헛된 일, 즉 육체의 일이 되는 것이나 성령님을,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 둘 사이에 이것은 한 끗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는 방법은 다른 데 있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 이로써 우리는 육체의 일을 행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육체를 따라 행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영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죄에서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에서 자유로워지면 율법도 소용이 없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육체의 일들을 안 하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육체의 일들은 어떤 것일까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열다섯 가지 구체적으로 명백히 나쁜 것들이 나와 있는데 이것들은 네 가지 범주로 묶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명백한 육체들의 일들은 율법 아래에 있는 것들로 죄로 규정할 수 있죠. 이것을 행하는 자들은 이십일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다만 성령의 열매, 즉 성령을 따라 행하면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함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의 열매는 성령을 따라 행할 때 맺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우리 스스로 맺을 수 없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오로지 성령님의, 성령님만을 따라 행할 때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만이 맺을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성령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면 결코 우리 힘만으로 이룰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을 따르지 않는 건 내 생각일 뿐입니다. 우리는 앞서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봤듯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기 때문인데 이 세상의 그 누구도 자기 혼자의 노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령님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그 생각 속에는 완전한 선이 있을 수 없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선한 성품은 우리가 개발한다고 노력한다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인 아홉 가지 성품들은 단일하고 유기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왜 말을 했을까요? 왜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고 했을까요? 성령의 열매를 다시 보면 이 중에 우리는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나 혼자 사랑할 수 있나요? 나 혼자 환경에 상관없이 기뻐할 수 있나요? 나 혼자 화평할 수 있나요? 나 혼자 오래 참으면 무슨 의미가 있나요? 나 혼자 자비로울 수 있을까요? 나 혼자 선할 수 있을까요? 나 혼자 누구에게 충성할 수 있을까요? 나 혼자 온유해서 뭐합니까? 또 나 혼자 사는데 절제하면 뭐하나요? 혼자 살면 자기 쓰고 싶은 대로 쓰면 되죠. 성령님은 화평케 하시는 분으로 관계의 샬롬을 이루십니다. 위에 있는 것들은 한 분이신 성령님께서 그분의 열매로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주십니다. 공동체의 하나됨은 성령님을 따라 행할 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따라 산다는 것은 육체를 거스르는 일인데 이 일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 육체를 정욕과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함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죄밖에 없는 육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육체, 그래서 그분의 영을 잃은 육체, 돈, 명예, 권력만을 쫓아 죄를 재생산하는 육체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육체를 거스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면 이제 육체를 떠나 내 안에 누가 사시냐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이 절, 이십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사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성령님이 내주하시면 성령님을 따라 행함으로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우리 안에 누가 사시냐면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따라 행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선한 것 하나 없는 죄로 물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기꺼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인류 모든 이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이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 요구하시는 것은 한 가지 믿음입니다. 믿음의 초보도 있을 수 있습니다. 믿음을 고백하지만 성령님을 마음에 모셨지만 아직도 옛 습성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령님께 여쭤보고 성령님이 행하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는 그저 따르면 됩니다. 그 길에 성령의 열매가 있을 것입니다. 성령을 따르지 않는 것은 반대로 다시 육체의 일, 죄를 재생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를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 예수님의 영이 계시다면 예수님의 시선을 따라 볼 것이고 그 시선 끝에 병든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그들을 향해 화평을 전해주어야 합니다. 관계의 회복, 샬롬. 성령님은 화평케 하시는 분이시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상태를 봐가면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예수님의 사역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예수님은 담을 허시려 오셨습니다. 이런 화평을 성령님 의지해서 한 번 더 막힌 담을 허뭅시다. 나의 판단과 열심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심으로 육체가 아닌 성령님을 따라 행하며 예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서로 사랑하는 새 계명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